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축복이 오늘 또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강구교회와 성도들 위해 충만히 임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는 미래가 불투명한 사회입니다. 코로나 델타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과연 우리가 거리두기를 더욱 계속해야 할 것인지 말아야 할 것인지, 그리고 또 올림픽에 참가를 해야 할 것인지 말아야 할 것인지, 우리가 마스크를 앞으로 벗어야 될 것인지 말아야 할 것인지, 지금까지는 코로나 속에서도 우리 대한민국이 무역을 잘하게 해주셨는데 앞으로 더 계속적으로 무역이 잘 될런지 아니면 마이너스가 될런지 미래를 알 수가 없는 그런 불투명한 시대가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입니다. 이때 조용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싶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소서. 모든 만병에 대해 치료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이시여, 온 세상을 병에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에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들 위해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또 후유증 없게 해주시고 또 코로나 19 속에서 움츠려들여 있는 보통 사람들을 지켜주소서. 그리고 건강하게 해주시고 혼란한 세상 속에서 건져주시고 미래를 종잡을 수 없는 우리 시대 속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바로 이 기도를 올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성경 본문 말씀은 대혼란 가운데에 여호와 하나님을 찾아 나아가는 이스라엘 초대교회의 백성들의 말씀이 오늘 성경의 본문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초대교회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께서 역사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전도를 했습니다. 교회가 확장됩니다. 그 성전 미문에 있는 그러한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워줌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아주 성장했습니다. 성장하다가 보니까 성전에 있는 산헤드린, 바로 이 바리새인 서기관, 이러한 사람들이 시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제발 너희들이 예수 예수 예수의 이름 좀 얘기를 하지 말란 말이야. 그 예수의 이름 좀 얘기하지 말라라고 아주 핍박을 하면서 감옥에 투옥시켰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그 산헤드린 앞에 얘기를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너희들 얘기 듣는 것이 옳은가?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이 옳은가? 너희들 한번 판단해보란 말이야 라고 반문하면서 거절해버리고 맙니다. 그때에 더욱더 이 초대교회를 박해를 합니다. 그러면서 사도들을 박해를 해왔습니다. 바로 이런 엄청난 박해 속에서 과연 이 위기 속에서 초대교회는 어떻게 극복하고 있는가? 오늘 세계 속의 코로나 팬데믹 속에 위기 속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위해 들려주시는 성령의 음성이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 왜 초대교회 성도들은 다시 마가의 다락방으로 모여서 하나님을 찾았을까? 진동하면서 오늘 기도했다라고 성경의 본문 말씀에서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그들은 기도를 합니다. 온 천지를 만드신 대주재여, 이방 족속들이 분노하여 헛된 모략을 짜고 있습니다. 군왕과 관리들이 모여서 주를 대적하고 있습니다. 헤롯과 빌라도 총독이 다시 모여서 이스라엘 백성까지 합세해가지고 예수를 핍박하려고 합세해서 옥죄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산헤드린까지 교회를 핍박하고 사도들을 감옥에 넣고 있습니다. 이런 난리 난리 속에 있습니다. 주여, 대주재 창조주 하나님이시여, 이 위협함을 굽어 살펴 보시옵소서. 종들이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주시고 병 낫게 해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표적과 기사가 예수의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리를 바라면서 다시 마가의 다락방에서 하나님을 찾아 기도를 올리고 있을까? 왜 그랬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뿐만 아니라 성도들은 한마음과 한뜻이 되었습니다. 물건을 서로 통용했습니다. 밭과 집을 팔아 나누어서 가난한 사람들을 주었습니다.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에 34, 35절 말씀에 그들이 이와 같이 나누게 될 때에 교회 안에는 가난한 사람들이 하나도 없었다 라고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가만 생각을 해봅니다. 위기가 있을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지금 세계 속에 이 코로나 위기가 오니까 세계 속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세계 많은 사람들은 슈퍼마켓에 갑니다. 시장에 갑니다. 있는 것도 없는 것 다 사가지고 와가지고 사재기를 합니다.
남이야 어떻게 하든 말든 나는 먹고 살아야 된다는 얘기. 남이야 어떻게 하든 말든 내 물건은 내가 써야 된다 해가지고 사재기를 해가지고 몽땅 사가지고 집에 창고에다가 저장해 놓은 것이 바로 이 세계 속에 위기에 살아가고 있는 선진국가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후진국도 마찬가지인가. 위기 속에는 사재기랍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초대교회는 위기 속에 집도 팔아버리, 밭도 팔아버리. 그러면서 자기 집에 있는 거 전부 다 가지고 와요. 그렇게 해가지고 함께 교회에 와서 나누고 베풀고 섬기고 함께 쓰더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왜 이렇게 이들은 다 함께 나눴을까? 그리고 바나바와 같은 사람이 나타나 자기 밭을 팔아가지고 구제하며 사람들을 위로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핍박이 와가지고 위기가 오면 눈앞에 옥죄어 들어오는데 오히려 더 모이기에 힘쓰고 밭까지 팔아가지고 교제하고 사랑의 아름다운 교제를 왜 나눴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바로 그것은 위기를 극복하는 데는 기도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고 기도했더라. 기도할 때에 앞에 불투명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할 줄 모릅니다. 그러나 이 미래가 불투명한 이 사회에 오히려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길 바랍니다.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갔던 초대교회 성도들, 이 위기 속에 기도함으로 극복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성도들과 함께 나누고 그리고 교제하면서 사랑의 교제를 나누면서 그들은 위기를 극복하게 되었습니다. 군왕이, 관리들이, 그리고 또 산헤드린이 아주 옥죄어 들어옵니다. 핍박에 들어옵니다. 핍박에 들어올 때 그들은 오히려 물건을 나누면서 통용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랑의 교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박해를 극복을 했습니다. 사랑하며 교제를 나누면서 외부에서 밀려들어온 핍박을 내부에서 사랑하면서 극복하더라. 사랑 속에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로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위기가 있을 때 진리를 담대히 말하고 구제하는 정공법으로 나아갔습니다.
위기가 오면 올수록 그들은 피하지 않았습니다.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숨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적극적으로 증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많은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구제하고 나누어 주었습니다. 바로 이 정공법으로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무엇을 얘기를 합니까? 교회는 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사명으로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교회는 교회의 기본으로 했다는 얘기예요. 교회의 기본이 무엇입니까? 예배하는 거, 예배하고 기도하는 거. 교회 기본은 뭡니까? 성경 공부하는 것. 교회 기본은 봉사하는 것. 교회 기본은 전도하는 것. 교회 기본은 구제하는 것. 바로 예수님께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교회는 바로 이 정공법으로 나아가서 다른 거 숨다든지 아니면 도망 피한다든지 하지를 아니하고 교회가 주신 바의 사명대로 할 때에 바로 이 위기를 극복했더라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 위기가 닥쳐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위기입니다. 이 위기를 살아가는 우리 강구교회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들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의 방법, 예수님께서 주시는 방법대로 더욱더 모이기에 힘쓰고 신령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사랑하면서 아름다운 구제를 나눌 수 있는 우리 강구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바로 이 구제 속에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도들이 산헤드린 감옥에 투옥될 때에 초대교회 성도들은 기도했습니다. 모이는 곳에 진동을 했다라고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바로 이 기도를 응답해 주셨습니다. 저는 저 개인적으로 기도의 체험이 있습니까? 그 체험이 있습니다. 아마 지금부터 10년 전일 거예요. 그때가 추석이 지난 그 무렵입니다. 그런데 저저기 이제 이 태국의 우돈타니에 선교를 갑니다. 선교를 가는데 출발을 합니다. 저녁 비행기가 8시 25분 비행기입니다. 아직까지 그 비행기 시간까지 잊어버리지를 않네요. 얼마나 힘들었으면 말입니까. 그런데 막 부여에서 예배 끝나고 바로 점심도 먹지를 않고 김밥 싸가지고 바로 출발했습니다. 12시 반에 출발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상당히 빨리 출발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마 거의 7시간 준비까지 다 했지요. 그런데 하필이면 이날이 추석에 끝물에 쉬는 이 휴가가 다 끝나고 만물이에요. 그때 딱 올라가는데 차가 도로에 다 막혀버리네.
천안 논산 고속도로를 갔더니 막히고 서해안 고속도로 갔더니 막히고 김포 인천공항에 가는데 말입니다. 그런데 국도로 갔더니 국도도 4번 국도도 다 막혀버리고 해가지고 뚫을 방법이 없어요. 야, 이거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서해안 고속도로 평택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도저히 8시 30분까지 도착할 수가 없어요. 8시 25분까지. 대개 3시간 전에 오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1시간 전에도 도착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 할 수 없이 전화를 드렸죠. 회사에 전화를 했죠. 대한항공에. 그랬더니 오는 대로 오십시오. 만약에 타질 못하면 내일 아침 일찍 출발하는 비행기로 바꿔드리겠습니다. 얘기를 해요. 그래도 오늘 가야 되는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올라갔습니다. 밀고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서 함께 아내에게 기도를 함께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 차 가고 있는데 차 안에서 기도를 올렸습니다. 하나님이시, 저희들이 다른 게가 아니라 선교를 갑니다. 저 태국에 선교를 갑니다. 주님, 길을 열어 주십시오. 주님, 꼭 가서 선교를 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하면서 아멘 하고 기도를 했습니다. 아멘 기도를 해도 이게 불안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차 안에서 막 달렸죠. 우리들은 차 안에서 동동동 잘 달렸는데 차는 달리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갔는데 웬걸 앞에 팻말이 하나 딱 보여요. 그렇게 되는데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서울 가고 그러면서 저기 제천 가고 그러면서 저 서평택 가고 하면서 여기 시흥이 딱 보여요. 눈앞에. 한 번도 가보진 않는 도로인데 두려웠어요. 근데 시흥이 딱 나와요. 시흥이면 더 인천 쪽이 아닌가. 옳지 됐다. 과감하게 서울길 인천길을 피하고 시흥길로 택했습니다. 시흥길로 택했는데 웬걸 차들이 없었습니다. 뻥 뚫렸습니다. 바로 이 고속도로가 추석 전에 뚫렸대요. 그래 사람들이 알지를 못해요. 저도 알지를 못해요. 그 길을 막 달리니까 인천공항이 눈앞에 보이잖아요. 겨우겨우 한 40분 전에 도착을 해가지고 급히 정신없이 체크를 하고 뛰어 올라갔습니다. 그래 비행기 타고 후휴 하고 앉았더니 온몸이 쭉 내려앉습니다. 앉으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감사를 올렸습니다. 부족한 저의 기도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막혔던 것을 뻥 뚫어 주셨던 우리 주님이십니다. 행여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막힌 것이 있습니까? 힘든 것이 있습니까? 지친 것이 있습니까? 어려운 것이 있습니까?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까? 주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온 마음을 다해 주께 기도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기도를 다 들어주시고 형통의 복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또한 위기가 올 때 초대교회는 위기의 극복을 사랑의 교제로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그들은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희생을 했습니다. 나누었습니다. 있는 것을 다 가지고 나와가지고 모든 성도와 성도들이 다 함께 나누면서 자기를 희생을 했습니다. 자기의 희생이 사랑이지요. 사랑하면서 봉사를 했습니다. 바로 이 사랑은 어떻습니까? 사랑에는 우리들이 알 수 없는 엄청난 능력이 사랑 안에 있습니다. 사랑은 기적입니다. 사랑은 능력입니다. 아마 벌써 작년입니까? 재작년입니까? 드라마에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잘 아는 그러한 드라마가 있죠. 바로 그 드라마, 바로 사랑의 불시착, 우리 교회 출신 바로 이 탤런트가 바로 이 사랑의 불시착을 조연으로 했는데, 그 사랑의 불시착 이란 것은 사회 속에 도저히 현실 속에 이루어질 수가 없는 그런 드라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많이 보는 사람들이 바로 이 드라마가 오기를 하기를 기다리면서 일주일 내내 기다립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 사람만 기다린 줄 알았더니 북한 사람들은 더 기다린대요. 북한 사람들은 우리 남한 드라마를 그렇게 좋아해가지고 드라마 그 주에 있으면 그대로 북한에도 들어간대요. 그러니까 바로 이 북한 사람은 우리 남한 사람들보다 더욱더 미친 듯이 기다려가지고 이 드라마를 보는 것이 사랑의 불시착이 아닌가. 왜 이 사랑의 불시착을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되는가? 그 속에 다른 것이 아닙니다. 사랑이 들어있기 때문에. 남한의 젊은 CEO, 예쁜 CEO, 북한의 불시착이가 갑자기 떨어졌습니다. 북한에 떨어졌는데 그 남한 CEO를 북한 사회에서 어떻게 해가지고, 북한 사회는 어떤 사회인데 그 CEO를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감싸줄 수가 있습니까? 도저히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북한의 가장 높은 그러한 군 정치국원, 바로 이 아들이, 총정치국원 아들이 그 사람을 어떻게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보디가드가 될 수가 있습니까? 현실 속에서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이 드라마를 봅니까? 그 드라마 안에 사랑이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곳에 바로 이 상상만 해도 기쁘단 얘기. 모든 사람들은 사랑해 이란 생각만 해도 기쁘단 얘기. 그러면서 기다리고 기다리는 것이 바로 이 드라마가 아닌가. 사랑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적과도 사랑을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국경을 넘어가기까지 사랑하는 사람, 힘있고 놀라운 능력이 사랑 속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도망가곤 하지 않습니까? 초대교회 사도들과 성도들은 모두가 사랑에 눈먼 사람들이었습니다. 위기가 왔는데 그들이 행할 때에 그들이 숨겨놔야지요. 그 싸재기를 해야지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들은 팔아라, 그들은 가지고 와라, 함께 나누라, 그들은 함께 구제하자, 봉사하자, 헌신하자. 바로 이게가 초대교회가 되지 않았나. 바로 이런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초대교회는 위기를 극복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 부부가 함께 우리 교회에 같이 나와 앉아 계십니까? 부부 안에 사랑으로 충만한 부부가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또한 아울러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를 많이 사랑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바로 이 사랑 속에 모든 형제 자매가 같이 교제하고 나눌 수 있는 우리 사랑의 강구교회 성도들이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러한 사랑이 우리 교회가 하나가 될 때에 외부에서 오는 박해와 핍박을 능히 이기고 위기를 물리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또한 위기를 극복하는 중요한 하나는 구제입니다. 초대교회 사도들, 성도들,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 때 아닌 구제를 합니까? 그들은 왜 위협 속에, 쫓기는 위기 속에, 감옥에 들어가 있는 속에, 위협 속에 왜 이렇게 그들은 구제를 했는가? 바로 이 구제는 하나님의 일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일이요, 구제는 교회가 해야 할 일이며 구제는 예수님의 삶이기 때문에 초대교회에서 구제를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늘상 예수님께서 삶으로 구제하고 예수님의 일이 구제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일들을 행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메시아 되게 해주시고 놀라운 우리의 구세주가 되게 해주신 줄 믿습니다. 교회도 예수의 삶을 살아요. 교회도 언제나 예수의 일을 해야 합니다. 늘상 교회가 해야 할 일이 구제예요. 늘상 우리들이 실천해야 할 것이 바로 이 구제입니다.
예수님께서 구제를 했다. 좀 생소한 게 들리십니까? 예수님께서 언제 가난한 사람한테 쌀 퍼다 주고 밀 퍼다 주고 그리고 곡식 퍼다 줬나? 예수님께서 구제하신 적이 없단 말이야. 예수님께서 벳새다 광야에서 가난하고 어렵고 배고 주린 사람들, 남자들만 5,000명 모입니다. 그들에게 너희들에게 가진 것이 무엇이 있느냐? 물고기 2마리, 떡 5개가 있었습니다. 축사하시고 그들에게 나눠주십니다. 남자들에게 나눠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대개 종교심이 많이 있고 교회는 여성이 많습니까? 남성이 많습니까? 여성이 많습니까? 바로 이 하나님께서 여성들에게 종교심을 많게 했습니다. 그래 어느 곳에서나 바로 이 교회 모이는 곳은 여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벳새다 광야에 남자만 5,000명이란 얘기. 이렇게 되면 거기에 여성들은 5,000명보다 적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5,000명보다 훨씬 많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10,000명이지요. 애들 하나만 손잡고 오면 15,000명이지요. 할머니 할아버지 중에 한 분만 손잡고 오면, 모시고 오면 또 5,000명이죠. 20,000명이죠. 좋기 벳새다. 바로 이 광야는 15,000명 이상 되는 모임이란 얘기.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아침부터 예수님 따라오다가 점심 넘겼습니다. 해가 넘어갑니다. 해가 넘어가는데, 뉘엿뉘엿 넘어가는데 가지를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 배가 쪼르륵 쪼르륵 굶어왔습니다. 고파왔습니다. 아마 집에 가도 먹을 것이 없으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더 좋으니까 예수님께 나왔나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먹이셨습니다. 다 배불리 먹고 12광주리가 남았다라고 책에는 말씀을 주십니다. 그런데 한 가지 재밌는 것이 있습니다. 병을 고쳐주면 병 고친 그 한 사람만 기적이 임합니다. 귀신을 쫓아주면 귀신 들린 한 사람만 기적이 임합니다. 그 가정이 기쁩니다. 그런데요, 오병이어의 기적은 어떻습니까? 모이는 남자 5,000명 전부 다 기적을 받았습니다. 그 앞에 찾아와 가지고 함께 먹었던 모든 여성들 전부 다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그 자녀들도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구제하고 나눌 때 어떻습니까? 한 사람이 아니라 그 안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기적을 체험하더라라는 말씀입니다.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하면서 그 위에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께서 먹이고 예수님께서 구제할 때에 이 벳새다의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그 벳새다의 흐름의 공기가 달라집니다. 그때 예수님을 향하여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메시아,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제 여기 벳새다뿐만 아니라 예루살렘까지 밀고 올라가자. 저 로마에 억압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 다 물리쳐버리고 우리나라가 독립을 하자라고 메시아, 메시아를 외치기 시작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 많은 군중들 따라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까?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헤쳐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조용히 건너편 한적한 곳으로 올라가셔서 기도하셨던 예수님이십니다. 무엇을 얘기를 합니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구제는 무엇을 얘기를 합니까? 거기에 공기의 흐름을 바꿔버리더라. 예수님의 나누고 베푼 것은 그 모든 사람들의 분위기를 확 변화시켜가지고 하나님께 모으더라. 영적인 분위기를 하나님께 모으더라. 바로 이것이 구제다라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회에서 교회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온상이다라고 손가락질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비판을 합니까? 핍박을 합니까? 교회 위기가 왔습니까? 바로 이 위기 속에, 어려움 속에 흐름의 공기까지 바꿀 수가 있는 것이 바로 이 구제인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바로 이 예수의 삶, 예수의 생활, 예수의 일, 교회가 마땅히 해야 할 일, 이 구제를 이 사회를 통하여 나아가서 행할 때 가난한 사람, 어려운 사람, 힘든 사람, 지친 사람, 아픈 사람, 병든 사람, 그 사람 따뜻하게 구제할 때에 교회를 향했던 모든 그러한 위기, 손가락질이 전화위복이 되어서 오히려 위기가 기회로, 은혜로, 부흥으로, 성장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어려울수록, 위기일수록 우리들은 정공법을 택해야 합니다. 주님의 일, 주님께서 구제했듯이 예수님의 삶을 바로 우리 교회에서는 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바나바, 그는 자기의 가진 것까지 다 팝니다. 바나바의 원래 이름이 요셉이랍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36절 말씀에 제자들이 바나바라 불렀답니다. 이 바나바라라는 뜻은 무슨 뜻입니까? 위로의 사람이다라는 얘기. 자기 밭을 팔아가지고 구제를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더란 얘기, 구제했단 얘기. 수요 기도회 때마다 우리들은 강해에서 이 바나바가 나오는데 바나바를 깊이 우리 수요 기도회에서 나눴습니다. 그래 우리 성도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오늘 말씀을 정했습니다.
교회 부흥, 초대교회 부흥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의 역사가 1차적인 교회의 부흥이라면 그 다음 2차적인 부흥은 무엇 때문에 부흥했나? 감히 저는 말씀드립니다. 바나바 때문이다. 교회 안에 베드로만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 교회 안에 바울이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 바울이 있으면 피곤했을 거예요. 똑똑해가지고 싸우다가 볼일 못 봤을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어딥니까? 세계의 전도 속에 전도 여행을 보내버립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 바나바 놔둡니다. 그리고 또 안디옥 교회 바나바 놔둡니다. 그러면서 또 어딥니까? 바로 이 구브로에 바나바 놔둡니다. 오랫동안 놔두게 됩니다. 그때 어떻습니까? 바나바가 있는 곳에 교회가 부흥합니다. 바나바가 있는 곳에 교회가 큰 교회가 됩니다. 바나바 있는 곳에 사람들이 모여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나바는 위로의 사람, 바나바는 자기의 밭을 팔고 구제했던 사람이라. 교회의 초대교회 부흥은 나누고 베풀고 구제할 때에 초대교회 부흥이 있었더라. 오늘 우리 성도 여러분, 강구교회 성도 여러분, 바로 이러한 팬데믹 속에서 우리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무엇으로 극복할 수 있을까요? 바로 그것은 구제, 구제, 예수의 일, 예수님의 삶 속에 바로 이 위기의 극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제 복음의 말씀과 구제를 함께 가지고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위기 속에 있는 이 사회와 그리고 우리 한국 사회 속에 위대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강구교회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